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양만점 붕어찜을 먹으러 가볼 거예요. 이 붕어찜이 특별한 이유가 한 가지 있는데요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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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채로 먹을 수 있는 붕어찜입니다. 한약재를 넣고 오랫동안 푹 익혔기 때문에 뼈째로 안심하고 먹을 수 있고 맛도 좋다고 합니다. 맛있는 녀석들에도 나왔던 맛집이라고 해요. 한적한 길을 달리다 보면 뿅 하고 나타납니다.
어, 여기였어.
여기 도착했어.
안녕하세요. 주차하는 걸 보셨는지 주인 아주머니께서 맞이해 주셨습니다. 가게 앞에 맛있는 녀석들 김포 맛집편 현수막이 걸려져 있네요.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고고고! 특 참붕어찜으로 2인분 주문했습니다. 뼈째 먹는 붕어는 특 참붕어찜이라고 하니까 참고해주세요. 메뉴에 보시면 매운탕과 추어튀김도 보입니다. 맛있을 것 같아요. 30년 정도 된 가게라 그런지 정겨운 느낌이 듭니다. 안쪽에는 좌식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문이 있어서 좀 더 프라이빗해 보이네요. 얼른 나왔으면 좋겠다. 이날따라 유독 배가 고프더라고요. 물은 따뜻한 보리차였습니다. 두둥! 반찬이 나왔습니다. 와, 직접 다 만드신 반찬 같아요. 이 호박전 진짜 맛있어요. 강추! 김치도 시원하고 아삭했습니다. 샐러드와 나물도 맛이 괜찮았습니다. 이 동치미 국물은 아주 시원하게 식도를 달래주는 맛이었어요. 사장님께서 손수 붕어찜을 접시에 올려주셨습니다. 양념이 빨개서 되게 매울 것 같은데 직접 먹어보시면 하나도 안 매워요. 일상생활에서 붕어를 볼 일이 별로 없는데 이렇게 만나게 되네요. <laughs> 이렇게 보면 붕어의 크기가 생각보다 크죠? 그럼 한번 속살을 보여드릴게요.
젓가락만 갖다 대도 바로 살이 떠졌어요. 그만큼 부드럽습니다. 뼈 있다.
응, 너도 다 씹어 먹는데.
붕어가 민물 생선이라 특유의 냄새가 있다고 들었는데 다른 생선들이랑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아서 잘 먹을 수 있었습니다. 호불호가 있는 음식이라고 해서 솔직히 좀 걱정했는데 다행이에요. <laughs> 아니, 제가 시래기 킬러인 걸 어떻게 아시고 양이 진짜 많았어요. 완전 밥도둑이었습니다. 최고! 우와, 흑미밥이네요. 붕어찜이랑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. 솥밥에 누룽지도 준비해 주셨습니다. 우와, 뼈가 정말 씹힙니다. <laughs> 신기했어요. 뼈의 형태는 남아있지만 중심이 사라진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붕어 안에 있던 한약재들입니다. 아니, 갈비뼈들 어디 간 거죠? 제가 사실 어릴 때 목에 꽁치뼈가 걸린 적이 있어요. 그래서 불가피하게 큰 뼈는 뺐습니다.
이끈. 나처럼 깔끔하게 먹어야지. 난 머리하고 꼬리만 남았는걸?
이제는 누룽지를 한번 먹어볼까요? 사실 저는 밥보다는 누룽지가 더 좋아요. 보시면 누룽지 안에 밥 양도 되게 많습니다. 한 입 드실래요? 마지막으로 차도 한 잔 주셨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여기 주인 아주머니께서 되게 친절하셨어요. 아, 네. <laughs> 맛있었어요.
감사합니다.
배부르다. 화려하게 꾸며진 음식은 아니지만 정성이 느껴지는 영양 가득한 붕어찜이었습니다.